놀부부대찌개로 유명한 놀부도 이천십일 년 모건스탠리에 천이백억 원에 매각된 후 미친듯이 브랜드를 늘려나갔습니다. 왜 이렇게 미친듯이 늘려나갔을까요? 펀드 회사는 결국 외형을 키워 매각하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양한 브랜드를 만들어 가맹점을 모집하는 것이 가장 수월한 방법입니다. 결국 놀부는 어떻게 됐을까요? 십이 년 만에 천이백억 원에서 백이십억으로 천억가량 손해보고 엑시트했습니다. 놀부 인수를 진행했던 분은 지금 고인이 되신 전람회의 서동욱님입니다. 서동욱님이 그 놀부 사무실에 와서 그 매출 하락에 관한 대응책을 말씀해 주신 게 어렴풋이 기억이 나네요. 결국 다브랜드 가맹비 면제 전략으로 매출액을 키우는 데는 성공했지만 외형만 커질 뿐 결국 당기 순이익은 완전 하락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외식업의 다브랜드 전략은 필수이긴 합니다. 그 이유는 외식업은 한 브랜드가 꾸준히 매출 성장을 이뤄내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부대찌개를 창업했다고 하면 부대찌개만이 경쟁이 아닌 모든 음식점이 경쟁 상대입니다. 결국 회사는 지속 성장하기 위해서는 다브랜드 전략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빠른 시간의 브랜드 다양화는 결국 관리 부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브랜드가 많아지면 관리하는 슈퍼바이저의 인력 문제와 역량이 가맹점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슈퍼바이저가 담당하는 매장 숫자가 적정하면 관리에 대한 집중도도 향상되어 분명 매출 상승에 큰 기여를 합니다. 더본코리아도 분명 상장의 목적을 두고 사모펀드 형태와 비슷하게 무리한 다브랜드 전략을 나아간 듯합니다. 예, 결국 다브랜드 전략은 이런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백다방 위주의 성장세를 보이며 백다방 제외하고는 스테디한 브랜드를 내세울 만한 게 없는 상황입니다. 성장을 하려면 다브랜드가 좋지만 외식업은 다브랜드, 가맹점주 피해 공식이 막고 있는 상황에 리더들은 한 번 더 고민했으면 합니다. 본죽, 교촌, 작지만 가맹점주의 사랑을 받는 이삭토스트. 본죽도 다양한 브랜드가 있지만 본죽 기반으로 본죽앤 비빔밥 등 죽이란 단일 메뉴를 가지고 계속 성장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외식업은 이렇게 단계적으로 성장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창업을 고민하신다면, 단기간에 권리금을 받는 게 아닌 꾸준한 영업을 생각하신다면 영업력이 긴 대표 브랜드로 지속적으로 본사 관리가 이루어지는 프랜차이즈를 선택하셔서 안전 창업하시길 바랍니다.